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행복하게 학교에 등교할 수 있게 해주시고 친구들을 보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헛되지 않고 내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번 주에 육 학년의 졸업여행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육 학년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졸업여행을 다녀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이렇게 좋은 학교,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루빨리 그런 고난들을 극복하고 저희와 같이 행복한 삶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